마음이 두근두근하고 괜히 뭔가 모르게 설렌다? 그리고 내가 바뀐다. 안 좋은 습관들이 고쳐지고 그런 또 습관들이 좋은 쪽으로 변해가고.
안녕하세요, 선생님.
안녕하세요.
자, 오늘은 나에게 귀인이 왔을 때 알아볼 수 있는 징조, 징후 뭐 이런 건 없을까요, 선생님?
음. 첫째, 마음이 두근두근하고 괜히 뭔가 모르게 설렌다? 그리고 내가 바뀐다. 안 좋은 습관들이 고쳐지고 그런 또 습관들이 좋은 쪽으로 변해가고 정말 말도 안 되게 술술 풀려요. 일사천리인 거지. 내 까탈스러운 성격이 유해지고 남을 배려하는 마음이 생겨지고 귀인이 왔다 보시면 되겠네.
그럼 반대로 같이 있는 건 좋은데 자꾸 불안하고 짜증이 나고 화가 나는 일이, 일이 안 풀리는 경우가 생긴다.
음.
그럼 그 귀인이 아니라 안 좋은 악연인 건가요?
악연인 거지. 네. 나를 신경 쓰게 하는 사람은 악연이에요.
네네. 어...
귀인이 될 수 없잖아.
근데 보통 이제 어, 사랑하는 관계에서는 신경을 쓸 수도 있는 거잖아요.
음. 음.
그런, 그런 관계에서도 그건 악연인가요?
설레면서 가슴이 두근두근하고 걱정스러운 건 아주 좋은 징후를 말하고, 짜증이 나서 가슴이 두근두근하고 저게 뭔가 모르게 내 파트너가 걱정스러워 늘.
음. 네. 음, 아,
그러면 악연이지. 그렇게 가슴이 두근하는 거하고 귀인이 왔을 때 가슴이 두근거리는 그 감정은 틀립니다. 좋은 인연을 만나면 웃는 일만 생기지만 나에게 해를 입히는 그런 인연은 짜증만 나지.
음. 두 가지가 섞여 있는 경우는 어떤 경우죠, 선생님?
두 가지가 섞여 있는 경우 뭐 서로 고쳐야 되는 거지.
네. 어, 고칠 수 있는 부분들은 고치고, 어, 좋은 부분은 그냥 안고 가고.
그럼요. 어, 좋은 부분은 안고 나쁜 것은 버리면 되는 거잖아.
음.
그건 고칠 수 있는 인연이야.
어, 네네.
하지만 너무 신경을 쓰게 하고 늘상 짜증나는 얼굴로 짜증을 인상을 찌푸리게 되는 그런 인연은 악연이에요.
음,
내가 굳이 이야기를 먼저 하지 않아도 나에게 채워주고 또 내가 무슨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알아주고 나를 이끌어주고 함께 묻혀가면서 성공하는 그게 귀인이지.
네. 음, 음,
내가 운이 좋지 않을 땐 귀인이 찾아오지 않잖아.
어,
그리고 그 귀인이 와도 귀인인 줄 몰라. 하지만 내가 운이 좋은 시기에는 그 인연에 굳이 내가 까탈스러운 성격에 남 이야기 조언을 갖다가 듣는 사람도 아니야.
음.
그런데 그 사람 말은 왠지 듣게 되고 그 사람 말이 지시 움직이게 되고 아주 좋게 바뀌는 그런 성향? 그러면 그게 귀인인 거지.
우리가 예언하고 있는 귀인이 아니라 그 사람이 귀인이 될 수 있는 거잖아요.
응. 그럼요.
어,
내가 어느 누군가의 귀인이 될 수 있듯 그 귀인은 언제든지 찾아올 수 있다.
어, 어,
그러려면 준비를 해야지. 귀인을 맞아들일 준비를. 그렇지만 또 귀인이 와도 감사할 줄 모르면 귀인은 달아나. 항상 감사하는 마음, 숙이는 마음을 가지고 귀인을 맞이하도록 하세요.
네. 네.
자, 요즘 같은 시국에 선생님 이 말씀이 어, 되게 필요한 시기라고 좀 보여집니다.
네.
네. 자, 귀인이 어디 가서 찾는 게 아닙니다. 귀인은 어, 자기가 만들 수 있고 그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자기 마음의 수양도 넓혀갈 수 있습니다.
그럼요.
네. 자, 오늘 말씀 역시나 또 감사합니다.
네.
선생님. <laughs> 도움이 됐고요. 자, 많은 분들에게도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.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.